근데 아까부터 자꾸 신경 쓰였던 게 있는데 여기 네, 있는 이 비석이 다른 거에 비해서 왜 이렇게 초라할까요?
<laughs> 그래요? 그렇죠. 파손됐죠.
네.
예, 좀 마음이 안타깝죠.
네.
말 그대로 이 비가 온전한 게 돼 있었는데요.
부서진 것 같아.
음.
일제 강점기 시대 때 항일 유적 말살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아휴.
아.
우리 금산군에 있는 비를 다 파괴를 시킨 거예요.
아.
그때 이렇게 자그만하게 파손돼가지고 자액도, 그렇죠.
그 일부만 남아있구나.
자액도 파괴하고 이것도 돌 자체도 파손시키고 이랬던 거죠.
며칠 후 여름이 오는 길목에서 다시 찾은 금산은 때이른 장맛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 금산에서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살았거든요?
그러셨어요?
근데 저 이곳은 처음이에요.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아유, 정말 서운하다. 자, 이곳은요, 임진왜란 때 왜군들이 이 제를 넘어서, 이 제 이름이 이치예요. 이 이치를 넘어서 전주에 있는 식량, 모든 식량을 빼앗기 위해서 이 제를 넘으려고 하다가 황진 장군과 권율 장군이 이곳에서 매복해 있다가 여기에서 크게 싸워서 이긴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둔산 중어리를 넘어 전북 완주로 통하는 교통 요충지 이치재. 임진왜란 시절 2만여 명의 병력을 거느린 왜군을 권율 장군과 1,500여 명의 조선군이 크게 무찌른 역사적인 장소인데요. 덕분에 권율 장군은 행주대첩과 웅치싸움에서도 승전고를 울릴 수 있었답니다. 430여 년 전 그날 전주성과 호남평야 사수를 위해 결사항쟁을 펼쳤던 권율 장군과 1,500명의 영웅. 그들이 울린 승리의 함성은 지금도 금산 전역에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그 이치는 경사가 한 70도에 해당돼요. 급경사지요. 예, 급경사를 이용해서 권율 선생님은 지형지물을 잘 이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계곡, 계곡, 계곡 사이에다가 연기를 피워요. 그래서 군사들의 수를 적지 않다는 걸 보이지 않으라고.
음.
그래서 많은
아.
많은 군사가 있다고.
사람들이 있다는 걸 보이게 하느라고 그래서 지형지세를 잘 이용했다는 거죠.
음.
예.
근데 아까부터 자꾸 신경 쓰였던 게 있는데 여기 네, 있는 이 비석이 다른 거에 비해서 왜 이렇게 초라할까요?
그래요? 그렇죠. 파손됐죠.
네.
예, 좀 마음이 안타깝죠.
네.
말 그대로 이 비가 온전한 게 돼 있었는데요.
부서진 것 같아.
음.
일제 강점기 시대 때 항일 유적 말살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아휴.
아,
우리 금산군에 있는 비를 다 파괴를 시킨 거예요.
아.
그때 이렇게 자그만하게 파손돼가지고
아,
그 일부만 남아있구나.
자액도, 그렇죠.
그래서.
자액도 파괴하고 이것도 돌 자체도 파손시키고 이랬던 거죠.
임진왜란 시절 바다에 이순신 장군이 있었다면 육지에는 권율 장군이 있었다고 하죠. 55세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장에 나가 왜군과 맞서 싸운 권율 장군. 내 고향 금산에서 그의 자취를 느낄 수 있어 자랑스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작은 일에서부터 애국하면서 살겠습니다.
이치대첩을 돌아보고도 한참 좀처럼 빗줄기가 잦아들 기미가 안 보입니다. 장맛비에 그만 발이 묶여버렸네요.
고향이 좋긴 좋은가 봐요. <laughs> 이렇게 그냥 비 오는 날 불쑥 찾아와도 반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니, 저,
예, 와주셔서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영광이에요.
<laughs>
집이 너무 예뻐요.
<laughs> 예.
예? <laughs>
야속하기만 했던 비가 뜻밖의 만남을 선물했습니다.
비가 또 되게 운치가 있네요.
네, 네,
아이, 그럼요. 그런 저기 때문에 이게 시골에서 사는 거죠. 이 시골
<laughs>
비 오는 날은 또 비설거지 한다고 그러잖아요.
비설거지 다 해야죠. 이제 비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이제 그런 게 치우고 저기 하는 게 일상이에요.
음.
시골 사는 게. 그러니까 운동되고 또 그런 거 하려면은 다 그런 거지요. 뭐.
맞아요.
부부는 길씨 집성촌인 금산 부리면 고향마을에서 특별한 여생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사실은 퇴직하고 저희들도 서울로 갈까 그런 생각도 가진 적이 있었었지만, 예, 저희가 이제 그 야은 할아버지 제고 이제 큰 집이에요. 아, 그래서 또 뭐 다 농촌이 다 이제 연령들이 높고 다 그렇잖아요.
아,
예, 절에도 남아가지고 사당이라도 좀 관리하고 좀 이렇게 해야 할 것이 이제 도리인 것 같아서 마지막 그냥 이제 퇴직하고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이 편안해 보이시네.
맞아요.
<laughs>
아까 말씀하셨던 모시는 공간이 저 길 너머 저쪽인가요?
예, 그 안에 이제 예,
엄청 넓구나.
네,
사당이.
음.
너무 예쁘다.
예,
네,
바로 또 옆에서 그러고 사시니까
예.
네.
참, 아유.
<laughs>
부부가 기거하는 전원주택 옆으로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청풍사. 비가 그친 틈을 타 잠시 들러봤습니다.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들어서자 한 사람이 두 왕조를 섬길 수 없다며 학문 연구와 후학 양성에 몰두하면서 조용히 초로를 보낸 충절과 절개의 상징이라고 하죠. 야은 길재 선생을 기리는 사당입니다. 대대손손 후손들이 그의 뜻을 받들어 금산을 더욱 빛내고 있습니다. 금산을 빛내는 또 다른 역사 유적지, 700의사의 충절이 서려 있는 700의총도 있습니다.
종영사인데요. 따를 종 얼굴용 사당사자를 써서 대에 따라 의연히 순국하신 분들을 모신 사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당이라고 한다면은 이곳에서 돌아가신 조원 선생님, 의병들, 또 승병 연기대사를 비롯한 그 700명을 모신 사당이고 이곳에서 제를 지내는 곳입니다.
1592년 임진왜란 당시 금산 전투에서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모두 전사하는 비운을 맞이한 이름 모를 호국 영령들.
이곳 700의총은 조원 선생과 승병장 연기대사님이 이끄는 700의사가요. 1592년도 8월 18일 날 우리 금산을 점령하고 있던 왜군 15,000명과 3차례의 싸움을 거친 곳이 이곳입니다.
15,000명의 적군, 700명의 아군, 20대 1이라는 어쩌면 결과가 뻔한 전투에 그들이 기꺼이 목숨을 바친 이유, 조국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였을 겁니다.